끝에 드리는 인사가 오늘 밤도 sweet하라는 인사였는데요. 저에게 오늘 밤은 달콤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월급도 나오지 않는 이곳에서 몇몇은 또 신락 같은 희망을 품고 몇몇은 마지막 의리를 지키기 위해 또 몇몇은 그냥 고생하는 동료들의 희생을 덜어주기 위해 지금 이 시간도 그리고 또 다음 달에도 지옥 같은 마음으로 이곳에 나와 일을 할 겁니다. 티비에스는 이제 끝이 나지만 삼십여 년의 역사와 노력이 담긴 티비에스가 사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그동안 스윗멜로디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렇게 제 라디오가 끝이 나네요. <laughs> 아, 실감이 안 나네요. 그래도 마지막 인사하고 끝낼까요? 여러분, 오늘 밤도 서윗하세요. 안녕.
My beating heart belongs to you. I walked for miles till I found you. I'm made to honor you. If I lose everything in the fire, did I ever make?
도박에 노출된 아이들의 구조 신호를 잘 들어보세요.